여의도의 서른다섯 배에 달하는 땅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에서 해제됩니다. 군사시설 보호구역의 해제는 군사 대비태세를 유지하면서도 지역 주민과 상생하는 군사시설 조성을 위해 꾸준히 진행되어 왔는데요. 이번 해제 면적은 지난해보다 삼십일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각종 규제 탓에 불편을 감내했던 해당 지역 주민들은 환영의 뜻을 밝히고 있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군사시설 보호구역의 해제 지역들을 살펴보고 이번 해제가 갖는 의미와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다양한 현안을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 이슈분석 쌍심지에 전진합니다. 지난 일월 십사일이죠. 국방부가 군사시설 보호구역의 추가 해제 지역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지역에서는 대부분 환영의 뜻을 밝히고 있는데요. 어떤 영향이 있을지 또 앞으로 살펴볼 것들은 무엇인지 짚어보겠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눌 분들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소성규 대진대 공공인재법학과 교수 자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문도 연세대 금융부동산학과 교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발표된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 지난해보다 삼십일 퍼센트나 증가한 규모입니다. 대체적으로 지역 균형 발전에 의미를 뒀다, 이런 평가가 많은데요. 이번 해제 내용에 대해서 두 분이 좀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먼저 소 교수님부터 들어볼까요?
예. 어, 아마 역대급으로 가장 많이 그 해제된 경우에 중에 하나인데요. 어, 가장 많이 해제된 시기는 이천십팔 년도에 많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네.
두 번째가 이천팔 년도에 해제가 많이 되었고요. 그 다음으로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발표된 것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이 이제 가장 많이 해제되었는데요. 어, 참고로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에 의한 어, 군사시설 보호구역은 육해 공군이 다 있습니다. 사실은 육군만 있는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육군에 있는 것을 이제 군사시설 보호구역이라고 하지요.
네네. 음. 네네네.
공군 같은 경우는 이제 비행안전구역이라고 합니다. 통제구역에서 제한보호구역으로 규제가 완화되면 토지 이용이나 재산권 행사가 보다 수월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겠습니다. 또한 그 행정위탁되는 그런 구역에서는 군 협의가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 협의에 소요되는 시간을 그만큼 단축할 수가 있지요. 또한 지자체 입장에서 보면 군이 허용한 범위 내에서 해당 지역에 대한 도시계획을 수립할 수 있기 때문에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교수님께서는 또 어떻게 보시는지.
일단 시대 패러다임이 예전에 어떤 뭐 적대시하던 분위기에서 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좀 평화보다 좀 많이 형성이 됐고, 또 그리고 이제 국민의 라이프가 많이 좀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또 재산권에 대한 어떤 요구가 또 많아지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아우러서 이제 국방부에서도 국방개혁 이 점 영이라는 어떤 국방개혁을 실시를 했고, 그 중에 아젠다 중에 하나가 이제 지역 주민과의 상생을 통한 군사기지 조성입니다.
네. 네.
제가 볼 때는 앞으로도 좀 지, 이런 면 좀 지양돼야 되고, 또 그 지역의 어떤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여러 가지 국가에서 진행하는 국가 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군사보호구역이 또 이렇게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또 예비타당성 검토를 하려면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가 있다 보니까 지금 말씀드린 시대 흐름에 맞추고 실제로 국민이 원하고 군사 어떤 안보 방어력에 부담이 없는 선에서는 최대한 국민을 위해서 풀어줘야겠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고, 음. 이거 이제 마무리를 좀 잘해서 나머지 부분도 뭐 최대한 풀 수 있으면 최대한 풀어주는 게 뭐 국가 발전에 좀 도움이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얘기는 이제 잠시 후에 이어가고요. 일단 이 이번 해제 구역 규모가 여의도 면적의 서른다섯 배에 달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크기인데요. 이게 어느 지역에 어느 정도나 좀 분포가 되어 있습니까?
음, 요번에 이제 아까 교수님 말씀 주신 것처럼 세 번째로 큰데요. 근데 이제 특이한 점이 뭐가 있냐면은 보통 이제 균형을 좀 맞춰서 그동안은 해제를 해왔습니다. 되게 크게 규모를 할 때는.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비행 안전구역이 칠십 퍼센트 차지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어디냐면 그 새만금이죠.
음.
새만금의 이제 군산공항 그거와 연결돼서 이제 주민들이 새만금 공사가 지금 잘 되고 있지는 않잖아요.
네네.
그래서 진행 중인데 너무 이제 재산권의 제어를 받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려한 끝에 주민들의 요구를 좀 받아들여서 칠십 퍼센트 정도 이번에 푼 물량 중에 면적 중에 뭐 팔천만이 넘는 제곱미터를 이제 풀어줬기 때문에 이게 좀 특이해 보이고요.
네.
고양시가 좀 눈에 들어옵니다. 좀 풀어준 아까 말씀드린 제한보호구역을 풀어가지고 이제 건축을 할 수 있는 행위가 좀 이제 많이 되는데, 예, 다른 구에 비해서 좀 많습니다. 면적이 오백칠십만 제곱미터에서 저번에도 풀 때 고양이 좀 많이 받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고양시가 좀 이번에 성공적으로 군 기관과 협의를 잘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다른 지역들도 웬만하면 좀 빨리빨리 풀어줬으면 하는 게 뭐 제가 좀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가 이번이 처음은 또 아니고요. 어, 꾸준히 해온 부분들인데 이 국방부가 이렇게 해제하는 이유가 지역 주민과 상생을 하는 군사시설 만들겠다 이런 어, 이유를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하지만 사실 부동산이나 또 그 외에 연계된 부분들이 굉장히 적지 않습니다. 어, 어떤 배경을 두고 이렇게 해제를 또 했을지 궁금한데요.
음, 아시겠지만 이 전략산업이 통일시대를 떠나서도 우리 수도권 경기도, 경기도 인구가 지금 많이 늘고 있잖아요. 그만큼 이제 국가 입장에서는 전략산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배치하기 좋은 지역들인데 군사시설 보호구역이랑 이제 충돌이 일어나니까 그런 부분에서 교통 인프라를 또 확충해야 되고, 그래서 뭐 주택 문제로 교통도 문제가 되잖아요.
음, 네.
그런 게 이제 다 걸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교통 인프라 또 물류 확충 또 국책사업, 전략사업 등을 이제 좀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마 뭐 당정청에서 또 국방부랑 잘 협의를 해가지고 최대한 우리 국민들한테 도움이 되는 쪽으로 푼, 푸는 것 같고요. 아까 교수님 말씀처럼 지자체 의견을 이 물량 중에 한 육천팔백이니까 뭐 반 이상이죠. 육십 퍼센트 이상을 지자체한테 아예 권한을 위임한 거예요.
어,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제가 볼 때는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서 이 배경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것이고 앞으로 효과도 좀 긍정적으로 좀 나타날 거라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에는 아무래도 다양한 규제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이 접경지역 주민들의 어려움이 굉장히 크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일까요?
예, 그 군사시설 보호구역이 지정이 되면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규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규제의 대표적인 게 이제 해당 지역의 출입, 그 다음에 건축물의 신증축, 개축, 재축, 대수선, 광물 토사 및 토사의 채취, 조림 벌채 개간, 교통시설 및 통신시설의 설치 등이 금지되거나 군부대하고 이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군이 주도적인 거죠. 개발을 하려고 해도.
네네.
근데 이제 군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작전이라는 또 군, 군사 작전이라는 또 이런 게 문제가 되죠. 그래서 군에서는 이제 세 가지로 어 이제 완전히 이제 동의를 해주거나 아니면 부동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음. 네.
또 그것 이외에 조건부 동의라 그래가지고 조건을 달아서 그렇게 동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실제로 해당하는 주민분들은 참 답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기에 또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 설정할 당시에 좀 과다하게 지정이 됐다. 또 해당 지역 주민들의 피해 보상에도 좀 소홀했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일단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군사시설 보호구역은 이제 국가안보 측면에서는 굉장히 필요한 거죠. 반드시 필요한 거죠. 어, 그러나 또 반대로 지자체나 주민, 지역 주민의 입장에서 보면 개발을 못하다 보니까 재산권 행사에 관련된 제약이 분명히 있죠.
네.
어, 실제 이제 우리 대법원 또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러한 현실을 반영을 해서 국가는 공익을 위해 특정 지역의 토지 사용을 규제할 때는 피해에 상응해서 보상을 해야 된다라는 대법원 판결을 내린 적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판결을 계기로 이천십 년 일월에 그린벨트 내에 있는 토지 소유자에 대한 그 보상을 하는 제도가 마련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군사시설 보호구역에 대한 주민의 그 보상, 피해 방지를 위한 관련법이 국회에 제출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게 이제 예산이 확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예산이 확보가 안 되냐 하면 이제 소요되는 예산이 너무 많다. 그리고 지역이 너무 광범위하다.
네.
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상수원 보호구역이라든지 또 발전소 주변 지역은 상수도 요금이나 그 전기요금을 통해서 그 재원 마련이 가능한데 군사시설 보호구역은 이 막대한 예산에 대해서 재원 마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군사 안보에 대한 이런 것도 정부가 또 국회가 많은 논의를 해서 고통받고 있는 이런 분들에 대해서 보상을 하는 제도를 마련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정부와 뭐 이제 국회 의지에 따라서 시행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큰데, 어, 군사시설 보호구역 규제 피해가 이렇게 크다 보니까 이걸 좀 더 많이 풀어달라 이런 민원이 나온 게 사실 어제 오늘 일은 아니고 오랜 시간 계속됐잖아요. 어, 이번 해제에는 주민들 의견이 어느 정도나 좀 반영이 됐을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이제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유지되는 그 이제 지역 주민의 입장에서 보면 어 뭐 그래도 뭐 이것만이라도 해제되어서 고맙다 뭐 이런 생각을 하긴 합니다만은 이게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이제 왜냐하면 국가안보 측면에서 보면 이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그러한 보호구역이죠. 그러나 개인의 재산권이나 지역의 개발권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게 또 장애가 되는 것이 이제 군사시설 보호구역이거든요.
네.
이러한 속성을 잘 알고 있는 이제 군이 군사 대비 태세를 확보하는 가운데 국민의 재산권과 지역 개발권을 보장한다는 입장에서 이번에 한 세 번째, 역대 세 번째로 아주 넓은 면적의 군사시설 보호구역을 해제한 것으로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이런 해제가 주민들의 희생에 대한 보상적인 그 측면도 있지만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는 특히 지역 발전의 호재로 여겨지기 마련인데요. 이 해당 지역 부동산 개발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교수님.
이 군사보호구역 해제가 되면 일단 재산권 행사할 수 있으니까 일단 국민의 어떤 기본권을 이제 보장하게 되니 어, 일단 좋은 일이죠. 좋은 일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어떤 중첩된 법들이 많습니다. 제어하는 그린벨트 그 개발 제한 구역에 관한 법률도 있고, 또 수정법이라 해서 수도권 정비계획법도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개발 어떤 상방 압력을 받을 수 있는 지역들은 주로 수도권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겹겹이 된 그것들을 같이 협의하는 어떤 통합적인 걸 가진 다음에 풀어줬더라면 금상첨화일 텐데, 이렇게 또 하고 나면 또 나중에 또 그 개발 제한 구역에 또 한 번 또 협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요번에 풀어진 지역의 주민들 중에서 뭐 일부는 되게 좋아하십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 주신 대로 교수님 말씀 주셨잖아요. 그 저 위탁을 많이 했잖아요.
음.
그 지역은 이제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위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중첩되면 또 협의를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같이 좀 했으면 좋겠고, 일단 주민들한테 호재인 건 분명하고 그런 걸려있는 것들도 정부나 지자체, 국방부 이렇게 다 협의하고 그래서 뭐 최대한 그 국민 재산권을 할 수, 좀 풀어갈 수 있도록 좀 강력하게 밀어줬으면 좋겠고, 아, 국가산업의 어떤 전략산업의 어떤 계획도 있거든요.
네. 네.
이런 거랑 맞물려서 좀 통합적인 뭐 소통 정부니까 그런 것도 좀 빨리빨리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좀 추가적인 얘기긴 한데요. 이 그린벨트를 포함해서 이중, 삼중 규제가 특히 걸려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번 이 군사시설보호구역 해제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다. 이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다중 규제에 묶인 지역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나 좀 실효성이 있을 수 있다고 보세요? <laughs>
그래도 일단 기대를 하겠죠. 네. 이렇게 풀어줬으니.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할까요? 이렇게 우리가 반찬 여러 개 있으면 다 먹고 싶은데 일단 하나를 먹었으면 또 두 번째 먹어 언젠가 먹게 되잖아요.
음.
맛있는 것부터 먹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일단 중요한 걸 먼저 풀어줬어요. 그럼 이제 개발제한구역은 사실 의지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음.
주, 지역 주민의 어떤 자연환경만 해치지 않는다라면 언제든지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개발제한구역이든 군사시설 보호구역이든 예전에 우리가 과도기 성장기 때 또 군부 독재 이런 좀 그런 영향을 받아서 막 일방적으로 지정을 했죠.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시대 패러다임이 많이 변했잖아요. 제가 볼 때는 주민들도 더 강력하게 요구하시고 지자체도 도와주시고 정부가 좀 긍정적으로 국민의 어떤 그 행복을 위해서 한다라면 제가 볼 때 큰 무리 없이 잘 풀어질 것 같은데, 그 관료들만 좀 열심히 해주신다라면 전혀 문제 없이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뭐 드라마틱한 어떤 결과를 눈앞에서 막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떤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어, 군사시설보호구역 해제로 이 해당 지역 주민들은 물론이고 개발 계획에 따른 향후 부동산 시장 영향까지 고려를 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겁니다.
그렇죠. 예.
어, 국방부는 군사작전에 지장이 없는 범위에서 앞으로도 이 보호구역을 지속적으로 완화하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는데요. 어, 이미 구역 해제가 결정된 지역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또 향후 해제할 때 어떻게 결정을 할 것인지 좀 신중한 접근이 또 필요할 텐데, 어, 이 부분은 화면을 좀 보시고, 어, 관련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사일 발표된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 지역들은 여의도 면적의 서른다섯 배에 달하는 크기로 지역사회와 상생하는 군사시설 조성 계획에 따라 해제가 결정되었습니다. 해제 면적의 팔십팔 퍼센트는 작전계획 변경에 따른 용도 폐기 기지, 시설부대 개편으로 철거 또는 이전된 것으로 조정 방안으로는 비행안전구역 해제와 제한보호구역 해제, 통제보호구역의 제한보호구역으로의 변경으로 제한보호구역의 해제 지역은 군과의 협의 없이 건축 인허가가 가능해졌고, 건축물 신축이 불가능했던 통제보호구역에서는 규제 완화로 군과의 협의를 통한 건축물 신축이 가능해졌습니다. 각종 규제로 불편을 감내했던 군사시설 보호구역 주민들의 재산권 행사는 물론 지자체는 자체적으로 도시계획을 수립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하지만 해제 지역의 부동산 투기와 난개발 우려가 제기되고 있고 희생을 감내해온 군사시설 보호구역 내 주민지원 제도나 군사시설 보호구역의 명확한 경계 마련 등 제도적 보완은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네, 정부 정책 방향과 지자체의 계획들이 맞물려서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 지역의 다양한 개발들이 이어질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교수님, 이 해제 지역의 앞으로의 향방이라고 할까요? 어떻게 좀 전망하십니까?
네, 해제 지역을 일단 부동산 측면에서 보면 이제 호재가 되겠죠. 상방 압력을 줄 수 있는 어떤 요인의 출발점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 해당되는 지역들에서는 아마 주민들이 아마 지자체랑 이제 계속 협의를 더 들어갈 겁니다. 왜냐하면 이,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은 해제가 됐지만 뭐 수도권 정비계획법이라든지 또 개-, 개발 제한에 관한 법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중첩된 것들로 인해서 막상 그, 그 재산권을 행사하려면 그것들에 또 걸려서 진도가 안 나갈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분명히 효과는 좋은데 그렇게 아까 위탁된 지역들, 주민들한테 아예 지자체 위탁한 지역은 문제가 없는데 위탁하지 않은 곳들은 그런 좀 이제 벽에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부분만 가지고 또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군사보호구역이 풀렸다고 해서 바로 건축을 짓는 거로 또 착각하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다른 법에 걸려가지고 또 재산권 행사를 못 하시니까 그런 거 꼭 알아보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볼 때 해제 구역에 대해서 뭐 긍정적인 효과는 분명히 많은데 제가 말씀드린 나머지 법률 규제가 된 지역들은 그것마저 풀려져야 완전한 어떤 국민 재산권을 할 수 있는 그 상태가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하시고 주민들도 그냥 방치하고 가만히 계실 게 아니라 지자체에다가 자꾸 예, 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요구를 하시고 이게 과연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풀렸는데 그린벨트의 의미는 어떤 데서 있느냐 다 의문하고 공청회하고 자꾸 하시면 지자체 분들이 그러시잖아요.
음, 네네.
이렇게 정해놓은 거를 이렇게 막 열심히 해서 바꾸려는 의지는 없으시잖아요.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구를 주민들이 많이 하시면 지자체 분들이 또 요새는 잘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협의를 많이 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오겠죠. 그랬을 때 이제 어떤 전체적인 그림이 완성이 된다고 제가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감안하시고 상방압력 분명히 있으나 어떤 지역마다의 좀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하고 또 지자체나 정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마무리를 좀 잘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네. 어, 또 이 접경 지역의 희생에 대한 보상 측면에서는 그냥 이렇게 지역 해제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추가적인 보상을 꼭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동안에 주민들이 감내해온 그 피해들을 좀 생각해서 더 보완을 할 수 있는 좀 구체적인 사항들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이게 이제 아주 그 이 제도가 생겼던 배경을 정확하게 아시면 됩니다. 사실은 그 남북 분단 때문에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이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온 국민들이 찬성을 하지요. 그런데 법의 가장 근본적인 이념이 제한을 하려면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처음에 군사시설 보호구역을 할 때 군 주도였어요. 그 보호구역을 만들 때 당신들이 이 보호구역 동의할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러지 않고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남북이 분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이제 경기도 이재명 지사님의 그런 표현을 많이 하시대요. 보니까 특별한 희생이 있었던 지역이거든요. 어, 그런 곳에는 법리입니다. 그게 특별한 희생이 있는 곳에는 특별한 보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상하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 법률에 의한 겁니다. 그게 이제 중앙정부에서는 법률이고요. 지자체 입장에서는 조례를 만드는 겁니다. 그것도 아닌 경우에는 이제 정책이라는 걸 통해서 하지요. 근데 이제 접경지역이 있는 곳이 이제 인천, 경기도, 강원도잖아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경기도인데요. 경기도는 이제 이런 군사시설 주변 지역에 있는 주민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에도 예산을 상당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행정적으로 하는 거죠.
네. 음.
가장 좋은 것은 이제 경기도는 이제 조례까지 제정해서 하는 겁니다. 국방부 차원에서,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제 법령을 만들어서 지원을 해줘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 이렇게 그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가 계속 진행은 되고 있는데 아직도 해제해달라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으로 이런 해제 지역을 좀 선정을 할 때 어떤 부분을 우선순위로 좀 두고 고려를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지금 이제 국방부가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오 년마다 한 번씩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등 관리 기본계획이라는 걸 만듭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차 관리 기본계획을 만들었습니다. 저도 이 연구에 참여를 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일 차, 이 차하고 달리 이제 삼 차에서는 어떤 큰 방향을 가지고 있냐면 세부적으로 한 다섯 가지 큰 국방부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뭐 세세한 것은 제가 말씀을 드리기가 그렇고요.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군사작전 수행 보장을 위한 필수 보호구역은 반드시 확보하겠다. 국방부의 의지죠. 그건 뭐 당연히 필요한 거죠. 두 번째는 이제 국방부가 좀 잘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국민재산권 보장과 국토의 효율적 이용을 위한 보호구역을 최적화하겠다. 음. 꼭 필요한 부분만 하겠다. 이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이제 국민 편익 증진을 위한 민군 공동 이용 영역을 확대하겠다. 그러니까 군이 사용하는 것을 민도 같이 이제 하겠다는 것이 세 번째 전략이고요. 네 번째는 신속, 정확, 명확한 보호구역 관리를 위한 관리 체계를 좀 개선하겠다. 이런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보호구역 내 토지에 대한 피해 보상을 확대하겠다.
음.
그 현행 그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에도 매수 청구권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엄격하고 좁아요. 이 개념이. 그래서 국방부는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삼 차 관리 기본 계획에서는 이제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군사시설 보호구역 정책을 펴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쭉, 어, 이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 관련해서 덧붙이실 말씀 마무리 발언으로 듣겠습니다. 먼저 한 교수님부터 듣겠습니다.
네. 군사시설 보호구역의 목적은 국가의 안보입니다. 국가의 안보의 목적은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재산을 지키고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목적에 부합한다면 주와 부가 분명히 바뀌어야 되고 정해져야 되는데, 아까 교수님 말씀처럼 군사 독재 시절의 특별한 상황, 이 상황으로 인해서 빚어진 군 주도의 그것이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주신 여러 가지 좋은 계획들을 잘 해놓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접경지원 특별법도 있는데 아주 그 저 협소하게 돼 있어가지고 혜택이 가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뭐 개정을 거듭해오고 있지만 어떤 실효성이 어떤 한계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또 이천구 년부터는 또 군사 지역 인근의 접경지원 특별법처럼 그런 연구까지 국방연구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연구만 하시지 마시고 좀 조속히 좀 했으면 좋겠고요. 이 인구 감소 시대에서 안보 수준의 어떤 측정이, 정확한 측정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전투력과 방어력, 그리고 이를 위한 뭐 시설을 보유하는 데 있어서 질적으로 갈 것이냐 양적으로 갈 것이냐, 이런 개념 정리도 분명히 정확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군사시설 보유의 양적인 것보다는 질적인 게 더 우선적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통합적으로 좀 판단해서 국민의 재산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 안보의 목적은 국민을 위한 거거든요. 그 부분에 충실해서 제도와 여러 가지 어떤 행, 행정적인 지침들을 진행해 나간다라면 대한민국의 안보도 잘 지키고 또 국민의 재산권도 함께 좀 보장해주는 이런 좋은 시대로 좀 나가기를 좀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예.
네. 에, 지금 오늘 방송에서 하는 것처럼 과연 이 그 이번에 발표된 군사시설 보호구역 면적에 대한 통계가 정확하냐, 제가 이걸 이제 문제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왜냐하면 사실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은 육해공군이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 우리 법에 보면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입니다. 제오 조에 보면 우리 이제 군부대가 있잖아요. 군부대에 이제 지휘소가 있고 탱크도 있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울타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군사시설이지요. 이걸 보호하기 위해서 울타리, 최, 법에서는 최외곽 경계선이라고 합니다.
네.
실무에서는 이제 울타리라고 하는데 이 울타리를 기준으로 삼백 미터, 오백 미터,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실무에서는 어떻게 보냐면 보호구역 면적을 할 때 이 이제 안에 있는 지휘소를 포함한 군부대 안에 있는 면적까지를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군사시설 보호구역이라고 하면 정확한 용어는 군사시설을 보호하는 이 바깥쪽의 면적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실무에서는 전부 안쪽에까지 까지 포함해서 면적에 포함시킨단 말이에요. 비행안전구역 같은 경우에는 일 구역부터 육 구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행안전구역은 또 군사시설 보호구역하고 또 중첩이 됩니다. 음. 그러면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군사시설 보호구역이 있으면 국가가 가만히 있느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점유하고 있는 곳에 대해서 해당 지자체에서 국방부에서 그 통계를 행안부에 줍니다. 주면 행안부에서는 그 해당 지자체에 교부세를 지원합니다. 우리가 군사시설 보호구역이 있다고 해가지고 국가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원초적인 자료가 어디서 나오냐 하면 국방부에서 나옵니다. 행안부는 그 자료를 보고 교부세를 해당 지자체에 줍니다.
음.
그런데 중복이 되거나 과다 집계됨으로 해서 제가 볼 때는 국고가 일부 손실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뭐 그런 의미에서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법을 정확하게 최외곽 경계선 바깥쪽으로부터라고 확실히 개정을 하든지, 아니면 국방부 차원에서 군사시설 보호구역 면적 통계를 잡을 때 안쪽 부분을 음. 빼고 한다든지 이렇게 두 가지의 개선 방안을 조금 제시하고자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보다 정확한 좀 면적 기준을 좀 세워야 된다, 이런 말씀을 예, 덧붙여 주셨네요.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말씀 잘 들었고요. 함께해 주신 두 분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경기도 이재명 지사는 특별한 희생에 상응하는 특별한 보상이 필요하다며 이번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 발표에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해당 지역 대부분이 반기는 입장이겠지만 그 속내를 보면 지자체마다 사정이 다르고 또 짚어야 할 사안도 제각각일 텐데요. 이 국가 안보를 이유로 오랜 시간 희생을 감내한 주민들에게 이번 해제가 진정한 훈풍이 될 수 있도록 이제는 지자체와 주민들의 지혜를 모을 시점입니다. 이슈분석 쌍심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